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코리안탑팀 하동진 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 코리안탑팀 채널에서 어, 여러분들이 아주 궁금해하시는 아, 선수를 한번 모셨습니다. 현재는 호서전문대학이죠. 호서전문대학 스포츠 건강관리 계열의 종합격투기를 가르치고 있고 거기서 교수로 활동하고 계시는 양동희 교수, 또 이태원 엠엠에이하고 논현동에 있는 아트짐 복싱에서 관장으로 활동하고 계시는 양동희 관장님.
예, 아트짐 복싱입니다.
저, 저는 뭐 편하게 양동희 선수라고 부르겠습니다. 양동희 선수 반갑습니다.
예, 대표님 반갑습니다.
네. 네. <laughs> 그동안 어떻게 지냈어요? 많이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그동안 운동을 그만두고 쉬면서 제이의 인생을 어떻게 살지 이제 고민을 하면서 체육관이 많이 망가졌구나 생각을 하면서 고쳐야겠다, 바뀌어보자 해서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음. 음. 어쨌든 본인의 전공인 종합격투기에 대한 거는 계속 이어나가고 있네요. 그렇죠? 대학에서 강의도 하고 있고 또 본인이 직접 운영하는 체육관에서 후배들을 또 지도하고 있고, 그렇죠?
예.
자, 양동희 선수 하면은 자타가 공인하는 뭐 다른 이견을 가지신 분들 계시겠지만 제가 보기에는 아, 대한민국 종합격투기 역사상 가장 강력한 선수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양동희 선수 처음에 이 종합격투기 코리안 탑팀에 어떻게 들어오게 됐죠?
코리안탑팀의 친구들이 운동을 하고 있어서 음. 저도 이제 전역을 하고 나서 친구들이 있어서 저도 오게 됐습니다.
제가 사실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그 당시에 김장용이하고 강범찬이 같은 대학 동기들이라고. 근데 아, 선생님 저희 학교에 진짜 괴물이 하나 있습니다.
예.
얘는 진짜 좀 다릅니다. 얘는 진짜 하면 될 것 같습니다라고 많은 얘기를 했는데 뭐 그냥 예사로 듣고 말았다가 어느 날 한 친구가 왔는데 말 같은 친구 하나 온 거야. 어? 근데 보니까 그 당시에 체중이 동희가 한 팔십 킬로그램 중후반?
예, 팔십 중후반이었습니다.
예, 그래서 야 이거 뭔가 했는데 보니까 현역 군인인 거예요. 예. 그래서 아마 내가 알기로 말년 휴가 때 그냥 친구들 따라서 들어온 거지.
예. 말년휴가 때 운동을 하고 싶어가지고 대표님한테 연락드리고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
예. 예, 그렇게 해서 왔는데 그, 그때까지는 그냥 놀러 온 거지. 말년 휴가 나왔다가 잠깐 놀러 왔던 친구가 운동을 하겠다고 들어온 게 본인이 아마 제대하는 그날 제대 신고하고 우리 세 시 후, 세 시에 본 운동을 하는데 그때 들어왔어요.
예. 예, 예.
어땠어요, 느낌?
제가 나름대로 만들어서 했, 했습니다. 군대에서 동아리를 만들어서 글러브도 했다가 난 주먹구구식이었죠.
아, 트레이닝을. 음.
다.
네.
근데 팀 운동을 하다 보니까 엘리트 운동을 한 적이 없어서 운동에 대학교는 용인대학교 동양무예학과 용무도 전공을 했습니다.
아, 대학에, 대학에서 원래 뭘 전공했지? 아, 영무도를 전공했구나.
근데 이제 엘리트 운동을 하지 않아서 운동의 체계를 잘 몰랐습니다.
네.
그러다 이제 팀 훈련하면서 운동 체계를 알고 규칙적이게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음. 음.
동아리 운동하고는 좀 다르던가요?
정말 좋았습니다. 완전히 차원이 완전 다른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아, 처음에 왔을 때 팀 동료들이 누가 있었어요?
그래서 세상은 넓구나라고 다시 느꼈습니다. 김장영 선수, 그리고 강범찬 선수, 그리고 이명규 선수, 이제 저희 또래 좋은, 좋은 선수 있었고, 예, 그렇게 있었습니다.
그치, 팔십사 년생 또래들, 조훈까지. 음, 고참은?
고참으로서 제일 위에가 김민수 선수 있었고, 예, 그리고 김종만 선수, 그리고 의철, 남의철 선수, 어, 두원, 서두원 선수, 김준호 선수, 뭐 이, 이재선 선수, 그 당시 때는 형들 다 이렇게.
민수, 김민수 선수, 어. 남희철 선수, 서두원, 김지훈, 전. 어, 그때쯤이면은 뭐 군대 막 제대했을 때니까 뭐 꼬마였었지, 꼬마 팀에서는.
군대에서 제가 그 슈퍼 코리안을 봤는데 거기에 나오시던 분들 다 계셨습니다.
음. 아, 그때 뭐 유우성도 있었고 하긴.
예, 예.
어, 그쵸.
유성이 형도 있고 뭐 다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좀, 어, 유승배 감독도 있었고.
승배 형 있고 막, 예.
아, 많이 있네. 오늘 보니까 많이 나오네.
예.
자, 그래서 훈련을 시작을 하고, 자, 우리 양동이 선수의 UFC 입성까지의 이 얘기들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양동이 선수가 구 전 구 승 팔 케이오 일 서브미션으로 완벽한 레코드를 가지고 UFC에 진출을 하게 되거든요.
예.
진출 전까지 사실 아시아 무대에서는 더 이상 뭐 싸울 선수들이 없을 정도라고 생각할 정도로 굉장히 뭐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여줬단 말이에요. 자, 이거 기억납니까? 데뷔전.
예.
이 대회가 정확하게 뭐 더블유엑스에프였나 당시 이름이?
더블유엑스에프 세계 팔 강 토너먼트라고 해서 세계 선수 나올 줄 알았는데 다 한국 선수들이에요.
<laughs> 다 한국 선수들. 이게 보니까 이천칠 년 유월 이일 날 했는데 하루에 세 경기를 했어.
예. 팔 강 토너먼트였습니다.
아, 사실 최근 격투기에는 있어서는 안 될 일들인데 이게 벌써 한 십오 년 전 일이라 그 당시에는 one day 뭐 two match, three match들이 충분히 있었던 시기인데, 자, 이거 한번 살펴볼까요?
예.
첫 경기 많이 들어본 이름인데 설보경 관장, 그죠? 설보경 관장이랑 했는데 기억납니까? 이 경기가?
어렴풋이 다 기억은 납니다. 제가 했던 시합들이 뭐.
그 일 라운드에 트라이앵글 초크로.
아, 제, 아, 제가 그거 기억납니다. 예.
<laughs> 설명을 좀 해줘 봐봐.
제 첫 submission, 처음이자 마지막 submission이 데뷔전이었던 걸로.
어. 아, 처음이자 마지막 submission.
예.
어, 음.
그때 당시에 이제 삼각 조르기를 했는데 반대로 걸었다고 소리 누가 쳐가지고.
그렇지.
<laughs> 제가 이천칠 년 일월에 전역해가지고 한 오 개월 정도 준비하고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제가 기술력이 좀 떨어지는 걸 많이 느꼈습니다.
어, 어, 음.
누가 안방가 뭐 걸다 제가 반대로 걸었다고 소리 쳐가지고 뭐 놀래서, 예.
아, 그때 아마 양동이 선수가 <laughs> 데뷔전이라 많이 알려지지 않은 상황이었고, 설부경 관장은 그 당시에만 해도 나름대로 중견단체에서는 활동을 하던, 어, 선수였었는데 아마 깜짝 놀랐을 거야. 공식적인 데이터를 보니까 일 라운드 일 분 사십 초에 끝났네요. 트라이앵글 초크로. 자, 그러고 나서 이 회전이 국내에서 많이 알려져 있는 선수인데 이두리 선수랑 싸웠어요. 그죠?
예, 예.
이두리 선수도 아마 당시에 제가 알기로 신인급이에요. 신인급. 그 대회가 데뷔전이었네. 서로가.
아,
서, 서로 일 승씩이니까. 어, 이두리 선수 기억나요? 이 경기는?
제가 알기로는 이 시합 자체가 soccer kick이랑 다 있었습니다. 그냥 프라이드 룰로 한 soccer kick을 한 것 같습니다.
음. 음.
이 경기도 라운드 좀 빨리 끝났고 마지막 결승전에 곽윤섭 관장이랑, 곽윤섭 관장도 나름대로 중견단체에서 좀 이름이 있던 활동하는 친구였는데 이 경기도 어, 이 라운드까지 갔네.
근데 원래 제가 알기로 일 라운드인데 오류가 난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뭐 다 합쳐봐야 세 경기가 오 분이 안 걸렸다는 얘기네? 사 분?
아, 제가 알기로는 일 라운드에 끝난 걸로 알고.
어. 자, 그렇게 해서 화려하게 토너먼트에 우승을 했지만 벨트 있었어, 없었어?
벨트가 없었던 거죠. 세계 무대인데 벨트가 준비 안 돈도 준비 안 돼 있고 여러 가지 문제가 많았던 것 같습니다.
<laughs> 세계 무대인데 벨트가. 아. 요렇게 해서 이제 하루에 어, 어떻게 보면 몇 시간 만에 프로 삼 승을 달게 됐어요. 응? 근데 뭐 양동이 선수는 뭐 그 당시에 뭐 이런 거에 대한 관심도 별로 없을 때고 그냥 뭐 싸우라니까 싸운 거고. 어, 별로 또 얼마 되지도 않았네.
이때는 되게 짧게 짧게 했습니다.
삼 주 만에 이창섭 지금의 이제 구미 MMA 관장이랑 싸우게 됐는데 기억나 이거?
이게 삼보 시합이었습니다. 제가 유도를 좀 배운 적이 있어가지고 나갔다가 주먹도 여기 날아가고 아마 많이 지쳤던 걸로 기억나요.
음. 음. 어.
운동량도 많이 적었었고 아무튼 굉장히 힘들었던 경기로 기억합니다.
어. 어. 자, 국내에서 조금씩 양동이 선수의 <clears throat> 그 이름값을 알리기 시작하다가 이제 첫 해외 무대죠. 디비라는 일본 중견단체, 뭐 우리 김동현 선수도 활동했고 최도 선수도 활동했고 뭐 방태현 선수가 챔피언도 했던, 나름대로는 메이저를 가기 위한 가장 큰 관문이라 할까요? 디비라는 무대가.
어, 그럼.
자, 여기에서 하마다 준페이라는 선수를 만났는데 이 기억나니?
예. 예, 예.
제가 알기로 하마다 준페이가 이때 <laughs> 양동이 선수가 어떻게 보면 뭐 사람을 맺혀서 때리는 이런 스타일의 선수인데 어떻게 하다가 서로 좀 스크램블이 나가지고 잘못해서 양동이 선수의 다리를 잡으려고 잡은 게 아니라 동이 다리를 잡았어.
예.
근데 바깥에 코너에서 하체 굴리기 하니까 그냥 바로 하체 굴리기를 <laughs> 잡았는데 하마다 준페이 선수가 목이 이렇게 딱 꺾인 거야.
예, 하체 굴리기.
그래가지고 내가 알기로 들것에 실려 나갔거든.
예. 거기서 끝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도.
응. 그 처음 일본 시합이었는데 해외 단체 시합이 어땠어 그때는?
좀 긴장도 많이 됐고, 저는 해외를 처음 나가봐, 비행기 처음 타봤습니다. <laughs> 네. 비행기 처음 타서 어디 가는지도 잘 모르겠고. <laughs> 그래서
그때는 사실 비행기만 타도
긴장 엄청 했습니다. 비행기 처음.
그리고 뭐 모든 이런 서류 작성하는 것까지 다 제가 했었어요.
아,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지금까지도 양동이 선수가 그 여권에서 하도 많이 적어가지고 해외 갈 때 몇 년, 몇 월, 며칠 생인 것까지 제가 다 기억하고 있을 정도로. 예.
그러니까 준페 선수가 이때
스님이었습니다.
그지, 스님이었지, 스님.
그래서 아, 예, 이번에 긴장 엄청 했습니다.
어, 어.
소림사도 있고 뭐 엄청 무인인 줄 알았습니다. 무인이시죠. 그러니까 오래 하시고
근데 무인을 잡아다가 그냥.
승부에는 또 냉정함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그렇지. 아. 근데 이 딥이란 무대가 당시에 아마 내가 알기로 고라쿠엔에선가 했을 거야, 아마, 그치?
예, 항상 고락고행을 해서 열렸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근데 어땠어, 이때? 이게 저 해외 무대고, 또 해외 선수고.
근데 일본 단체라는 게 엄청 오랜 역사가 있는 단체인데 조그맣게 열면서도 관중도 많이 있고 엄청 인기도 좋고 되게 보기 좋았던 대회였습니다.
음, 음, 음. 그렇지. 음, 뭔가 짜임새가 있는 대회 같은 느낌?
예, 예.
어, 그렇지. 자, 이게 지금 보니까 불과 오 승을 한 게 한 달 이십 일 정도 만에 정확하게 오 승이 된 거예요. 그 다음에 이렇게 좋은 경기가 나오니까 딥에서 한 번 더 불렀어.
예.
케이코.
예, 예.
알죠? 이 친구도 아마 유도를 해가지고 나름대로 중견단체에서 네이밍이 조금 있었던 선수였는데, 제가 알기로 그 당시에 양동이 선수는 이, 선, 이 친구에 대한 오퍼를 받았을 때 아무 생각이 없었고 그냥 뭐 싸우나 보다라고 생각했어요.
예.
아무런 뭐 데이터도 없이 갔을 거 아니야, 이때.
원래 체중이 뭐 팔십 중후반이어서 감독님께서 미들급을 해라 했는데 저는 처음 온 목표가 이게 원래 저는 효도르랑 <laughs> 데니스 강이랑 이게 마음을 먹고 왔기 때문에 헤비급을 가겠다고 해서 했습니다, 많이.
어. 음. 아, 맞아요, 맞아요. 예. 예. 맞아. 처음에 어떤 식이었냐면, 야, 너는 중량이 막 구십 킬로그램도 안 나가는데 너 미들급 뛰면 딱 맞잖아. 근데 양동이 선수의 생각은 확고했어요. 뭐냐면, 아, 저는 헤비급 세계 챔피언이 돼야 됩니다. 그치?
그때는 막 그랬습니다.
어.
실수였죠.
<laughs> 예.
인생 발을 잘못 디뎠습니다.
그 헤비급이 지금 된 거야. 예. 은퇴하고 나서 헤비급이 돼버렸어. <laughs> 왜냐면 그때, 아, 저는 제 꿈이 있습니다. 저는 헤비급 챔피언이 돼. 왜냐면 전 세계에서 제일 싸움을 잘하는 사람이 되려면 헤비급 챔피언이 진짜니까. 아, 그거에 대한 좀 나름대로 있어서, 그렇죠.
굉장히 경솔했습니다.
예. 예.
어려서.
그래서 이 케이코 선수와의 경기가 어땠어요?
아, 그래서 이때 느꼈습니다. 이 선수분이랑 할 때는 아, 엄청 커가지고 힘도 놀랬고 몸이 엄청 엄청 아팠습니다. 이긴 이겼지만 이긴 과정에 아, 이래서 체급이 있는 거구나 이때 느꼈습니다.
음.
그래서 체중을 빼겠다고 이제 감독님한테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이것도 보니까 이천칠 년 팔월 오일이야. 육 승을 하는데 두 달 걸린 거예요. 두 달. 삼 일. 그러니까 기존의 다섯 경기가 본인한테 큰 데미지가 없게 가다 보니까 알게 모르게 만만하게 봤을 수도 있겠지. 응? 체급에 대한 뭐 이런 것들도.
지금이야 뭐 일 년에 두세 게임 뭐 이 정도로 정해져 있고 하는데 이때는 시합을 며칠 텀으로 부상 없으면 그냥 뛰고 뭐 돈도 많이 못 받으니까 그냥 계속 생계형으로 다 들어갔던 것 같습니다.
어, 어. 그렇지. 음. 자, 그래서 지금까지 육 연승을 하고 문제의 파벨라 스툴라의 경기가 나옵니다.
음, 예.